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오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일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게 진노하시니 그들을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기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시드기야 제구 년 열째 달 열째 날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으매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십일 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해 넷째 달 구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그 성벽이 파괴되며 모든 군사가 밤중에 그 성에서 나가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그들이 아라바 길로 가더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시드기야를 따라잡으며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하맛 땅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가 시드기야를 신문하니라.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 앞에서 죽이고 또 리블라에서 유다의 모든 고관을 죽이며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 왕이 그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그가 죽는 날까지 옥에 가두었더라. 아멘.
이 조선의 역사에서 가장 치욕스러운 장면 중 하나는 아마도 이 삼전도의 굴욕이라고 불리는 사건일 것입니다. 천육백삼십칠 년 청나라가 강화도를 함락하고 인조가 피신해 있었던 남한산성을 포위한 채 수개월이 지났습니다. 청은 인조에게 나와서 신하의 예를 갖추라 합니다. 인조는 세자와 함께 남색 옷을 입고 서문, 즉 임금이 보통 때라면 행차하지 않는 작은 문을 향해 나갑니다. 청의 태종은 구층으로 단을 쌓고 높은 곳에 앉아 인조를 내리깔아보고 있었고, 청의 장수들은 무장한 채 단을 에워싸고 있습니다. 인조는 백보가량 걸어서 진흙 위에서 청의 태종에게 절을 해야 했습니다. 조선의 신하들이 돗자리 깔기를 청했지만 인조는 황제 앞에서 어찌 감히 스스로를 높이리 라고 말하며 진흙 위에서 청의 태종에게 세 번 절하고 아홉 번 머리를 조아리는 삼배 구고두의 예를 행합니다. 이것이 삼전도의 굴욕입니다.
오늘 본문은 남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가 당한 굴욕을 묘사합니다. 바벨론이 예루살렘 성을 에워싸고 약 이 년이 지납니다. 성 안의 양식이 다 떨어지고 성벽마저 뚫립니다. 그러자 시드기야 왕은 밤에 몰래 군사들과 함께 성을 탈출합니다. 하지만 바벨론 군대에게 곧 잡히게 되고 바벨론 왕 앞에 끌려가 신문을 당합니다. 그의 아들들과 대신들이 그의 눈앞에서 처형당하는 모습을 봐야 했고 그 자신은 두 눈이 뽑힌 채 쇠사슬에 묶여 바벨론으로 끌려가 감옥에서 죽는 날까지 갇히게 됩니다. 저는 삼전도의 굴욕을 묘사한 책을 읽을 때면 속에서 이 분함과 원통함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지라 사실 시드기야의 이야기를 보면서는 분노가 나진 않습니다. 다만 시드기야 이야기를 하나님 말씀으로 적용하며 우리에게 볼 때에 하나님 백성으로서 이런 굴욕적인 모습을 당하지 않기 위해 반드시 적용해야 할 것은 생각이 납니다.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이런 시드기야가 당했던 굴욕이 일어난 원인이 분명히 나옵니다. 시드기야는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고 그들의 죄가 하나님을 진노케 했습니다. 이것이 이 모든 굴욕 사건의 원인입니다. 죄는 우리 하나님 나라 백성에게 굴욕을 가져다 줍니다. 크고 작은 유혹에 넘어져 나 스스로도 부끄러워할 수밖에 없는 말과 행동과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나중에는 엄청나게 후회하지만 그 당시에는 죄의 유혹을 이기지 못해 하는 모든 행위들이 얼마나 굴욕적입니까? 일기를 쓰는 사람 같으면 오늘도 나는 죄에게 졌다 라고 날마다 기록할 것입니다. 나라끼리의 이야기에서는 굴욕에서 벗어나기 위해 군사력, 정치력을 길러야 합니다. 그러면 영적인 굴욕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영적인 힘을 길러야 합니다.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해야 한다는 말을 너무 추상적으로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매일 아침 이 아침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그에 따라 기도하는 삶, 이것이 영적인 힘을 기르는 최고의 방편입니다. 오늘부터 훈련 시작했는데 적군이 내일 쳐들어오면 또다시 굴욕을 당할 것입니다. 적군이 한 달 뒤 쳐들어와도 굴욕을 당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삼 개월 뒤에 쳐들어와도 힘겨운 싸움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훈련이 육 개월이 되고 일 년이 되면 이제 웬만한 적군 앞에서는 어떤 유혹도 받지 않게 될 것입니다. 적이 대군을 밀고 나에게 쳐들어와도 힘차게 싸워볼 만합니다. 우리가 죄와 사투를 벌일 때 성령 하나님께서 든든한 원군이 되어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굴욕만큼은 당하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기로 다짐하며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하는 청년 가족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합시다. 날마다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하게 하시고 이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게 하옵소서. 큰 유혹 앞에서도 더 크게 기도하고 성령 하나님을 구체적인 삶의 자리에 초청하며 이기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청년가족 여러분, 죄를 멀리하여 굴욕적인 사건을 우리 인생에서 지어나갑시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항상 마음에 새기고 몸에 익힙시다. 그래서 날마다 강한 거룩함으로 무장하여 이 험한 세상에서 승리하는 청년가족 되시기를 바랍니다.